네, 오늘은 기독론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론. 자, 어, 기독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기독이라고 하죠. 그리스도께서는 이위 하나님이시죠. 이위 하나님. 자, 여기서 위라는 말을 저는 이제 고유라는 단어를 저는 쓰고 있죠. 고유. 그래서 유일하게 한 분, 이위 하나님은 유일한 한 분이시죠. 한 분, 한 분 하나님. 자, 우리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본질이 같으시죠. 본질, 본질이 같으시고, 휘포스타시스, 휘포스타시스는 다르죠. 예, 다르, 다르십니다. 그래서 성부는 성자가 아니고 성자는 성령이 아니고 성부는 성자가 아니다. 유일하신 고유, 고유, 예, 고유입니다. 자, 이제 기독론, 기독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참, 음, 이 기독론이 형성되기까지는 두 종교회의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사백삼십일 년에 있었던 에베소 종교회의, 에베소 회의. 그 다음에 음, 사백오십일 년에 있었던 칼케돈, 칼케돈 종교회의, 이렇게 있었죠. 자, 이 종교회의에 있어서 두 사람, 예, 키릴이라는 사람과 네스토리우스, 토리우스, 이 두 사람 간의 아주 지리한 갈등과 논쟁, 싸움, 이것으로 인해서 기독론이 형성이 되죠. 예, 기독론. 이 정통 기독론이 형성이 됩니다. 비록 두 사람의 어, 치열한 어떤 싸움, 이게 이 결과물로 이 기독론이 정형화됐다 하는 것이죠. 참 하나님의 섭리가 놀랍죠. 자, 그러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키릴이라는 사람인데, 키릴. 자, 키릴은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입니다. 알렉산드리아.
둘 다 오 세기 사람이죠. 뭐 사백삼십일 년, 사백오십일 년, 오 세기 사람이죠. 그죠? 알렉산드리아 감독입니다. 그 다음에 네스토리우스, 네스토리우스. 자, 네스토리우스는 안디옥의 감독이죠. 안디옥 감독. 두 분 다 뭐 훌륭하신 분들이시죠. 탁월하시고 훌륭하신 분들이십니다. 두 분 다. 자, 키릴. 키릴은 기독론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하냐면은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 신성과 인성이 연합되어 있다. 연합. 예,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인성이라 하면 인간의 영혼과 육체, 이것을 이제 인간이라고 하죠. 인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리스도는요, 신성, 그 다음에 인간의 영혼, 영혼, 자, 인간의 영혼, 인간의 육체. 그래서 그리스도는 신성과 하나님, 신성과 인간, 인간의 연합이고, 연합, 연합이고, 이 인간은 영혼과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신성, 인간의 영혼, 인간의 육체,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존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네스토리우스의 주장을 봅시다. 이게 이제 어, 키릴의 주장인데, 이거 정확한 정확한 기독론이죠. 예. 키릴이 주장한 이 기독론은 정확한 기독론입니다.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럼 네스토리우스는 도대체 뭐냐? 네스토리우스. 그럼 네스토리우스는 틀린 주장을 했느냐? 이게 그게 아닙니다. 네스토리우스도 키릴과 정확한 주장을 합니다. 키릴과 똑같은 주장을 하죠. 역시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이, 인성을 가지고 신성과 인성이 연합된 이런 형태, 이런 이 그리스도를 이제 기독론을 주장하죠. 여러분들 볼 때 틀린 게 한 개도 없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뭔가가 있습니다. 중요한 뭔가가 뭐냐면은 네스토리우스를 키릴이, 키릴이 네스토리오, 네스토리우스를 공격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신성과 연합을 주장하는 이제 것에 있어서 음, 이 키릴의 공격에 대해서 네스토리우스가 너무 이제 키릴을 싸워 이겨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논쟁을 하다 보니까 이 네스토리우스가 실수를 합니다. 실수.
어떤 실수를 하느냐 하면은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은 반드시 연합되어 있어야 됩니다. 연합이 안 되면은, 연합이 안 되고 만약에 분리가 되어 있다 하면은 이거는 이제 기독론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거든요. 근데 네스토리우스가 어, 신성과 인성을 절대 분리하지는 않습니다. 분리를 하지는 않는데 지나친, 지나치게 네스토리우스가 이제 싸움에, 논쟁에 이기기 위해서 지나치게 신성과, 지나치게 신성과 인성을 구분하려 하였다는 거죠. 구분. 예. 분리가 아닙니다. 분리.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을 구분하려 하는 어떤 이러한 액션들을 많이 취하고 그런 논쟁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키릴은 어쨌든 네스토리우스를 제거를 해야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입지가 서니까 이거를 갖다가 이제 네스, 네스토리우스는 신성과 인성을 분리하는 자다. 신성과, 자, 키릴이 하는 말이요. 네스토리우스는, 네스토리우스는 신성과 인성을 분리시키는 자다. 시키는 자다. 이래서 이제 이단으로 정죄해버린 거죠. 이단, 이단으로 정죄. 정죄. 근데 이 회의도요, 이제, 어, 회의를 하기로, 종교 얘기를 하기로 결의를 하고 회의를 하는데, 이 네스토리우스가 회의장에 좀 늦게 도착해요. 이제 회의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데 그 시간에 못 맞추어서 이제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회의 시간에 회의를 해요. 이 키릴이. 키릴이 집례를 하면서 회의 시간에 회의를 해요. 그리고 네스토리우스는 아직 도착 안 했어요. 도착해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시간 다 됐으니까 회의합시다 해서 어, 이 기독론을 완전히 완성을 시키죠. 예. 기독론, 신성과 인성의 연합, 기독론을 완성을 시키고 나서 이 네스토리우스가 어, 기독론, 즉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하려고 했다. 예, 분리시키려고 했다. 분리. 분리시키려고 했다. 분리. 이래서 이단으로 정죄를 해버립니다. 이 회의에서. 그래서 네스토리우스가 회의장에 도착해 보니까 회의는 끝나 있고 자기는 졸지에 이단이 돼버린 거죠. 이단. 그 이단이 돼서 추방됩니다. 추방.
네스토리우스와 그의 제자들이요, 추방이 돼서 어디로 가느냐? 중국으로 가죠. 중국. 중국으로 갑니다. 중국. 그래서 이 네스토리우스가 당나라 태종 때, 당태종 때, 당태종, 아, 네스토리우스가 중국으로 갔다기보다는 네스토리우스의 제자들이 중국으로 갔죠. 네스토리우스는 이 몇 세기 사람입니까? 오 세기 사람인데 백 년 뒤인 이제 이때 네스토리우스의 제자들이 중국으로 가서 당태종에게 복음을 전하죠. 예, 그리고 당태종 어머니가 세례를 받고 나중에 이제 이 당태종에서 쭉 내려가면 현종, 당나라 현종이 있는데 현종, 당현종 때 기독교를 국교화했던 적이 있습니다. 현종이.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당태종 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신라의 나당연합군 형성하면서 당나라 군대를 보냈죠. 이 당나라 군사들이 거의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 네스토리우스가 전한, 네스토리우스의 제자들이 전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이 통일신라가 이제 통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죠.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자, 말씀, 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 기독론에 대해서 기독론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이 연합되어 있다. 연합입니다. 연합. 신성과 인성이 연합되어 있다. 두 번째, 신성과 인성은 절대 분리될 수 없다. 분리될 수 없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신성과 인성은 혼합될 수 없다. 혼합될 수 없다. 그래서 신성과 인성은 연합, 연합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기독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